요즘 제가 많이 쓰는 단어가 평화의 때도 있고 전쟁할 때도 있다는 단어입니다. 성경에 나오는 얘기죠. 평화의 때도 있고 전쟁할 때도 있다. 평소에는요, 예수님 안에서 쉬고 있는 거예요. 우리의 기도 제목들 얼마나 많습니까? 또 신경 쓰는 것들 다 내려놓고요. 예수님이 모든 일을 놓고 쉬심같이 저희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쉬는 겁니다. 예수님이 우리 안에 계시기 때문에 다 내려놓는 거죠. 의와 평강과 희락 가운데 있는 겁니다. 생각하지 마세요. 너무 생각하지 마십시오. 생각한다고 해서 하나도 달라지는 거 없습니다. 붙잡고 있는다고 해서 뭔가 돌파될 거라고 기대하지 마십시오. 그래서 우리 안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항상 기뻐하고 모든 것을 감사하는 거예요. 릴렉스하는 거죠. 그래서 제가 예전에 무술을 했잖아요. 뭐 전혀 지금은 그렇게 보이지 않습니다만은 진지한 무술가였기 때문에 중국에 무술 유학을 가려고 했던 적도 있습니다. 근데 무술도요, 평소에는요, 진짜 고수들은 그냥 이렇게 그냥 덜렁덜렁 거려요. 힘이 안 들어가 있습니다. 눈에도 힘이 안 들어가 있고 어깨에는 특히나 목에는 힘이 안 들어가 있어요. 그러다가 적이 나타나면 그때 힘이 들어가는 거예요. 네, 어쨌든 아유, 이게 요즘 운동을 안 해가지고요, 잘 재현이 안 됩니다. 자, 어쨌든 간에 말이죠. 평소엔 그러고 있다가 평화하고 있다고 전쟁할 때는 천국을 침노하는 거죠. 그때는 온 마음과 힘과 뜻과 생명을 다해 천국을 침노해야 됩니다. 이게 바로 기도입니다. 기도는 전쟁입니다. 우리 죄와 싸우는 거고, 우리를 둘러싸고 있는 수많은 더럽고 추하고 악한 영들, 이 정사 권세 어둠의 세상주가 하늘의 영들과 악한 영들과 씨름하는 거예요. 기도는 그래서 전쟁입니다. 예수님은 이렇게 기도하라고 주기도문을 우리에게 주셨죠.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이 여김을 받으시오며, 기도를 주셨을 뿐 아니라 이렇게 기도하라고 모습도 보여주셨어요. 예수님이 하셨던 것처럼 기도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평소에는 여러분 기도의 제목들, 자녀의 문제, 가정의 문제, 가문의 문제, 나라와 민족의 문제, 얼마나 많은 기도의 제목들이 있습니까만은 내려놓으시고요, 릴렉스 하시고요, 예수님 안에서 쉬고요. 그러나 기도할 때는 목숨을 걸어야 됩니다. 성경에 나오는 얘기들이에요. 창세기 삼십이 장 이십오 절요. 야곱이 이렇게 기도하잖아요. 그 사람이 자기가 야곱을 이기지 못함을 보고 야곱의 환도뼈를 치매 야곱의 환도뼈가 그 사람과 씨름할 때 위골되었더라. 여기 환도뼈가 위골될 정도로 기도합니다. 그 사람이 가로되 날이 세려하니 나로 가게 하라. 야곱이 가로되 당신이 내게 축복하지 아니하면 가게 하지 아니하겠나이다. 축복하지 않으면 가지 않겠나이다. 기도할 때는요, 평소에 생각하지 않던 것들, 기도 부탁했던 것들부터 포함해서 자녀의 문제, 가정의 문제, 남편의 문제, 아내의 문제, 수많은 문제들이 다 떠오르죠. 그때는 환도뼈가 부러질 정도로 하나님, 주님, 응답하지 않으시면 가지 않겠습니다. 그때는 목숨 걸어야 돼요. 평화할 때도 있지만 전쟁할 때는 거리의 진흙처럼 밟아 헤쳐버려야 됩니다. 우리 안에 있는 정과 욕심들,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들, 그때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밟아버려야 돼요. 철장으로 질그릇 깨버려도 깨버려야 됩니다. 그 사람이 그에게 이르되 네 이름이 무엇이냐? 그가 가로되 야곱이니이다. 그 사람이 가로되 네 이름을 다시는 야곱이라 부를 것이 아니요 이스라엘이라 부를 것이니 이는 네가 하나님과 사람으로 더불어 겨루어 이겼음이니라. 여러분, 이겨야 됩니다. 기도는 이겨야 돼요. 지면 안 됩니다. 우리 잠재의식에서 드러나오고 있는 이 더러운 욕과 욕망과 욕정들 지면 안 돼요. 예수의 피를 뿌리고 바르고 적시고 이 피 가운데 들어가야 됩니다. 예수의 피만이 우리를 자유케 하기 때문에 하나님, 우리 안에 있는 더러운 것들, 쓴뿌리들, 상처도 마찬가지예요. 언제까지 여기 붙잡혀 있을 겁니까? 평소에 생각하지 마세요. 평소에는 포도나무의 가지처럼 우리 심장 가운데 계신 예수님께 딱 붙어 있어야 됩니다. 스트레스가 나오려고 하면은 우리 안에 예수님께 쏙 들어가 버리는 거예요. 포도나무의 가지처럼. 그러나 기도할 때는 생각이 나거든요. 상한 감정들이 다 떠오릅니다. 아, 이거 이제 삐졌던 마음들이 다 튀어나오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떠나갈지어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이 더러운 감정 기분들이 떠나갈지어다. 예수님은요, 이렇게 기도하십니다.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삼십구 절로 예수께서 나가사 습관을 쫓아 감람산에 가심에 제자들도 쫓아더니 산에서 기도하셨죠. 습관을 쫓아 애도사 항상 그렇게 기도하신 거예요. 새벽에 기도하시고 밤을 새워 기도하시고 산에서 기도하십니다. 산에서 기도하세요. 그런데 습관을 쫓아 예수님도 감람산에 가심에 그곳에 이르러 저희에게 이르시되 시험에 들지 않기를 기도하라 하시고 가라사대 저희를 떠나 돌 던질 만큼 가서 무릎을 꿇고 기도하여 가라사대 아버지여 만일 아버지의 뜻이거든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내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하시니 천사가 하늘, 하늘로부터 예수께 나타나 힘을 돕더라. 천사가 와서 도와줍니다. 예수께서 힘쓰고 애써 더욱 간절히 기도하시니 땀이 땅에 떨어지는 핏방울 같이 되더라. 땀이 핏방울 되도록 간절히 기도하셨습니다. 우리가 얼마나 나태하고 나약하게 기도합니까? 정말 간절하면 땀이 핏방울 되도록 기도해야죠. 하나님, 기도합니다. 땀이 핏방울 되도록 기도하셨던 예수님처럼 하나님, 저희들이 목숨 걸고 온 마음과 힘과 뜻과 생명을 다해 마지막 한 방울의 생명까지 끄집어내서 기도하오니 하나님, 우리의 자녀들 머리 위에 안수해 주옵소서. 우리 남편과 아내 머리 위에 안수해 주옵소서. 주님, 믿는 자들에게 이 같은 표징이 따른다 하셨고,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고 병든 자에게 손을 얹으면 낫는다 하셨사오니 주님 피 묻은 손으로 만져주옵소서. 모든 염증과 열병, 이 더러운 질병들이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떠나가게 하시며 믿는 자의 표징이 따르게 하옵소서. 먼저 하나님 저희들 안에 하나님의 성전이 이루어지게 하시어 더럽고 추하고 악한 생각들, 두려움들, 죽기를 두려움으로 사단의 종노릇하게 하는 것들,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내일에 대한 걱정, 근심, 염려, 두려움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다 떠나갈지어다. 두려움을 먹고 사는, 이 두려움을 먹고 사는 것들아, 데빌들아, 데몬들, evil spirit, unclean spirit, 추하고 더럽고 악한 영들아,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멸하니 떠나갈지어다. 하나님, 저희를 자유케 하시려고 자유를 주셨으니 저희로 자유가 종의 멍에를 스스로 뒤집어 쓰는 도구가 되지 않게 하시며 저희를 자유케 하시어 주님이 온전하신 것처럼 저희도 온전해지는 자들 되게 하옵소서. 저희 안에 먼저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게 하시어, 먼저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게 하시어 성령님 안에 의와 평강과 희락의 나라가 이루어지게 하시어 예수님처럼 기도하는 자들 되게 하시어 땀이 핏방울 되도록 기도하는 자들 되게 하시어 하나님 성령의 불성과 가운데 저희들의 가정을 보호해 주시며 이 민족의 부르심의 소망을 감당할 수 있도록 거룩한 남은 자들이 열방 곳곳에서 일어나게 하시어 그들의 연합된 기도가 하나님 주님의 심장을 뒤흔들 수 있게 부르짖게 하옵소서. 말씀으로 부르짖어 기도하는 자들이 일어나게 하옵소서. 부르짖어 기도하는 자들에게 주님께서 크고 비밀한 일들을 보이실 것을 믿습니다. 그렇죠. 기도하며 졸지 않게 하시고 대충대충 기도하지 않게 하시고 얼렁뚱땅 기도 시간만 때우지 않게 하시며 온 마음과 힘과 뜻과 생명을 다해 땀이 핏방울 되도록 기도하는 자들, 환도뼈가 부러질 정도로 기도하는 자들 되게 하옵소서. 그렇게 부르짖는 자들 되게 하시어 크고 비밀한 일들을 체험하는 복된 인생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또한 밤에도 잠잠하지 아니하리라. 내가 낮에도 부르짖어 기도하며 또한 밤에도 잠잠하지 아니하리라. 불어라 불어라 성령의 바람, 넘쳐라 넘쳐라 예수의 파도 불어라 불어라.